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고 지리게 한번 박아봅니다. 충성. 네, 이깁시다, 버팁시다, 화이팅! 아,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파이팅 넘치게 스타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은 2020년 9월 1일입니다. 벌써 9월달이죠. 네, 9월 1일이고요. 현재 시간 7시 46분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본업 회사를 마치고 바로 요 남터 근처 국제전자센터 앞에 대기 중에 있고요. 참 9월 한 달도 참 어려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 콜이 울립니다. 어디야, 어디야. 운동 도렴을 바꿔요. 이거. 에이, 없어졌네. 자, 로지를 까니까 뭔가 마음이 좀 편하네요. <laughs> 자, 어찌됐건 육군병장 윤대리는 요번 한 달도 뭐 힘들겠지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필드에 나와 계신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도 안전운전 하시고 콜콜 많이 타란 말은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왔으니까 이제 콜이 좀 울리기 시작하네요. 네, 자, 첫 번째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들 하시자고요. 자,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8시 35분이고요. 로지로 하나 잡았습니다. 요 동탄 들어가는 거 여기 잡았고요. 자, 잡자마자 뭐 인천 간석동 뭐 43,000원 뭐 여러 개 엄청 뜨네요. 지금 콜 뜨는 시간이라서. 네, 그냥 뭐 이거 먼저 잡아서 그냥 요거 수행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성 동탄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2분이고요. 저는 화성시 반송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콜이 아직 많이 살아있네요. 여기서 잘 골라서 두 번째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로지도 장난 아니고 없네요. 하여튼 좋은 콜 한번 잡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요. 지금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5분 바로 잡았습니다. 그냥 의왕시로 가겠습니다. 저기 로지에는 구월동 45,000원짜리 하나 있었는데 그냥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정신없네요. 이걸 깔아놓으니까 아주 <laughs> 정신이 없어 죽겠어요. 자, 일단 갈게요. 일단 가겠습니다. 자, 의왕시 가서 뵈시죠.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5분 됐고요. 저는 여기 의왕시 하기동 백운호수 쪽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에 콜이 없어서 버스를 타고 저기 어디냐, 인덕원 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번 손님 아주 쾌활하신 분이라서 얘기 아주 재밌게 하면서 잘 왔네요. <laughs> 자, 콜수가 확 꺾였죠. 지금 10시가 넘기 때문에 확 꺾였네요. 650대 콜이네요. 아이고, 자, 세 번째 콜 한번 잘 잡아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23분이고요. 저는 버스를 타고 지금 인덕원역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와, 아까 5천 무슨 700 몇 콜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단 40분 50분 만에 지금 422콜, 수도권 총콜수입니다. 와, 이게 말입니까 빵꾸입니까 진짜 이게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자, 이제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인덕원역에서 저는 지금 푸단을 켜놓은 상태고요. 여기서 한번 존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디를 움직여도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일 필요는 없다고 판단되고요. 저는 여기서 좋은 콜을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기사님 보이십니까? 이렇게 많으세요 진짜. 미치겠습니다. 자, 좋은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 꼭 잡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제발 나와야 됩니다. <laughs> 잠시만요. 11시 21분이고요. 와, 인덕원에서 뭐 도저히 뭐 있을 수가 없어요. 뭐 불도 다 꺼져 있고 뭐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일단은 그래도 주거지역 형태인 지금 여기 이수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예, 버스 타고 넘어왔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쪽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뭐 어디든 다 똑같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그냥 이쪽으로 넘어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좀 한번 버텨볼게요. 네, 아, 너무 힘드네요 진짜. 네, 어디든 나오면 뭐 택시를 탈지언정 어떻게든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콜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여태까지 두 콜 탔습니다. 두 콜. 와, 참 5일만 버텨보시죠. 네, 6일까지니까. 네, 우리 파이팅! 자, 파이팅 하시죠. 파이팅! 자, 세 번째 콜 잡고 언제 잡힐지 모르겠지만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12시 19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야, 뭐 집 쪽은 아니지만 휘경동 청량리 쪽 같은데요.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이랑 네, 520m 떨어져 있네요. 자, 얼른 가서 휘경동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야, 큰일 났네. <laughs> 자, 일단 갑니다. 잠시만요. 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49분이고요. 저는 여기 휘경동 도착하자마자 바로 신원동 요거 제휴지만 바로 잡았습니다. 손님이랑 통화까지 했고요. 다행히도 별로 이렇게 안 드시고 좀 젊으신 분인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예. 자, 바로 일산 덕양구 신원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콜. 아, 여기서는 바로 잡혀서 다행이네요. 자, 신원동에서 다시 뵈시죠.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시 30분 됐고요. 저는 일산 신원동에 잘 도착하자마자 또 여기서 강서구 화곡동을 가는, 화곡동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화곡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뭐 이거 새벽에 연계가 갑자기 잘 되네요. <laughs> 자, 어딘지 모르겠지만 화곡동으로 가면 뭐 셔틀 타고 복귀할 수도 있고, 좋게 됐네요. 일단 뭐 가격은 뭐 썩 내키진 않지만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화곡동에서 뵈시죠. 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2시 4분 됐고요. 저는 화곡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야, 골목길에서 갑자기 오토바이가 튀어나와가지고 야, 깜짝 놀랐습니다. 욕해도 되나요? 미친놈이 이 골목길에서 엄청 빠르게 다니더라고요. 아무리 뭐 배달하시는 분이겠죠. 아, 같은 또 종사자인데, 하여튼 근데 조심할 건 조심해야죠. 네, 사람의 목숨은 소중한 거니까요. 자, 일단은 여기 화곡동 여기 조금만 내려가면 제가 부천 들어가는 셔틀을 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일단 좀만 이동해서 콜을 잡든 아니면 셔틀을 타고 복귀를 하든 이제는 그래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수도권 총콜수도 140콜 정도밖에 안 남았고 그러네요. 야, 제가 이수에서부터 12시 넘어서부터 세 콜을 연계를 <laughs> 참 어떻게 이런 일이 있네요. 참. 네. 그래서 세 콜을 연달아 타서 매출도 상승되고 그리고 집도 가까이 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잘 됐네요. 자, 그러면은 장소를 옮겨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셔틀 타고 들어가는 게 제일 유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뵈시죠. 잠시만요. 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2시 37분이고요. 저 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2시 49분. 셔틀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봤는데, 아, 짜증나가지고 진짜 씨. 근데 콜이 하나 떠주네요. 네, 일단은 요 인천 서구 성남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뭐 기다리는 게 뭐 한 30분 또 기다려야 되는데, 예, 그냥 가는 게 맞죠. 자, 인천 서구로 성남동으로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저는 여기 버스 정류장 와서 셔틀을 기다리고 있는데 되게 안 오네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시간도 좀 많이 늦었고, 제가 벌써 눈 떠 있는지 제가 아침 9시에 기상을 했으니까 12시간에 17시간 37분이 됐네요. 예, 눈 뜨고 있는지. 아이고. 자, 빨리 가서 오늘은 얼른 자야 되겠습니다. 아, 자, 12시 이후에 세 콜을 타서 뭐 토탈 오늘 5콜이라는 콜생을 하게 됐네요. 그래도 괜찮게 뭐 매출 올린 것 같고요. 만족합니다. 예, 이 시국에는 정말 만족하고요. 우리 아직도 필드에 많이 계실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안전운전 끝까지 잘 하시고 집에 들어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잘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도 마지막까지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응원의 댓글, 격려의 댓글, 조언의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윤대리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자, 이깁시다. 버팁시다. 파이팅입니다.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충성.